다이소 추천 제품 바로 소개합니다. 투명 방수 테이프입니다. 아크릴 재질의 방수 테이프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주방에 특히 이 가스렌지 틈에 음식물 때가 껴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방수 테이프로 틈새를 막아주면 음식물이 끼지 않아 관리가 편해집니다. 더불어 실리콘 재질과 달리 아크릴 재질의 테이프라 쉽게 곰팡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곰팡이가 자주 끼는 곳에 붙여주면 좋습니다. 저희 욕조에는 이런 틈이 있어 자주 곰팡이가 생겨 이 틈을 테이프로 막아줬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방수가 잘 되어 관리면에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냉장고 탈취제입니다. 케이스에 이 제올라이트를 넣고 양면 테이프를 붙이면 준비 끝! 케이스도 하얀색이라 냉장고 안에 이렇게 부착해도 크게 거슬리는 느낌은 없습니다. 제올라이트가 냉장고 냄새만 탈취하는 것이 아니기에 신발장, 옷장 여러 곳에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칫솔 건조할 때 맞춰 제올라이트를 건조하면 다시 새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